안녕하세요. AI 겸임교수 이종범입니다. 여러분, 아이디어가 딱 떠올랐는데 그거를 바로 실행하기에는 내가 개발 지식도 없고 개발자를 고용할 수도 없고 이런 난감한 상황에 부딪힐 때가 많이 있죠. 근데 이제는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은 간단한 모바일 앱 같은 것도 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. 모바일 어플리케이션뿐만 아니라 뭐 웹도 당연히 만들 수 있죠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코딩 한 줄 몰라도 머릿속에 아이디어가 탁 떠올랐을 때 바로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될 겁니다. 저와 함께 어떤 서비스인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네, 일단 Replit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인데요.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시고요. 여기서 제가 어, 수평계를 만들어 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수평을 잴 수 있는 수평계 모바일 앱을 만들어 줘 라고 했고요. 요거를 플레이를 해보면, 네, 그러면 여러 가지 옵션을 제공을 합니다. 일단은 어, 승인을 해볼게요. 네, 지금 파일들을 코드를 짜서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뭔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. 어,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어, 이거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지금 수평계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수평을 맞출 수가 있죠. 가운데 딱 파란 원이 들어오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어, 여러 가지 뭐 상하 좌우에 대한 요 각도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X 어, 축과 Y축을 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, 핸드폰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한 앱은 이렇게 만들어 쓰시면 되겠죠. 네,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거는 이거는 bolt 점 new라는 곳인데요. 어, 여기는 무료입니다. 어, 그래서 여기에서 수평을 잴 수 있는 수평계 모바일 앱을 만들어 달라고 웹에서 한번 어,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코드를 직접 짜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네, 그러면은 이 Expo Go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라고 합니다. 네, 지금 여기 구글 플레이에서 어, 요 Expo Go라는 앱을 설치를 했고요. 네, Expo Go 앱을 열어서 여기에서 scan 큐알 code라는 게 있습니다. scan 큐알 code를 해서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면, 네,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지금 이렇게 여기도 작동을 잘하고요. 요거는 특이하게 수평을 딱 맞추면은, 어, 수평을 딱 맞추면 초록색으로 변합니다. 네, 아주 간단하게 이런 모바일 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네, 어떠신가요? 제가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Replit과 Bolt 요 두 가지를 사용을 하시면은 여러분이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그 아이디어를 쉽게 구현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간단한 스타트업의 엠브이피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Bolt 같은 경우는 무료고 Replit 같은 경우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 유료 버전도 있어요. 그래서 유료 버전을 사용하면은 더 많은 어, 옵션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뭐 Bolt가 무료라서 좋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, Replit을 하면 한글도 잘 써주거든요. 그래서 Replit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. 뭐 이거 말고도 요즘에 유행인 게 뭐 Cursor라든지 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런 서비스들은 저는 좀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은 어느 정도 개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 설치부터 저는 좀 난항이더라고요. 제가 개발 지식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Replit이나 Bolt 같은 서비스가 어, 훨씬 더 좀 신기하기도 하고 어, 활용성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좀 개발 지식이 있다면은 뭐 커서, Cursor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어, 저 같은 상황이시라면은 어, Replit이나 Bolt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업무를 보실 때에도 단순하게 그냥 스케치만 하거나 아이디어로 머릿속에 떠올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한번 구현해서 보여주면 의사소통하기도 되게 편하겠죠. 업무에서 한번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